모두들 특별하게 살길 원하지만 평범하게 살기도 쉽지 않은 세상에서 평범한 여중생의 이야기로 특별한 공감을 선사하는 작품이 찾아옵니다. 곡성의 아역 배우 김환희 양과 배우 김준면이 함께한 영화 여중생 A입니다.
독서의 달 독후감대회 장려상 장미래.
상을 받아도 제대로 축하해주는 친구 하나 없지만 글 쓰는 게 좋은 미래. 그녀에겐 또 하나의 낙이 있었죠.
다크, 조심해야 돼.
역시 다크야. 게임 세상 속에선 늘 인정받고 사랑받는 미래였지만 현실은 늘 두려움의 연속. 미래는 술만 취하면 무서워지는 아버지 때문에 집에서도 마음 편히 지낼 수 없었는데요. 그렇게 불안했던 밤이 지나고
뭐해? 밥 같이 먹자. 응?
반장 백합이 미래에게 말을 걸어오지만
어, 미안.
미래는 친구의 갑작스러운 호의도 두렵기만 합니다. 도서실에서 혼자 보내는 점심시간이 외롭긴 해도 마음 편했죠. 그런데
노트에 맨날 뭘 그렇게 써? 이번 공모전 내려고 쓰는 거야? 나도 소설 쓰는데 우리 서로 도와주면 어때?
미래는 백합에게 자신의 글을 보여줍니다.
재밌다.
그렇게 공통 관심사로 백합과 친구가 된 미래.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죠. 게임 서비스가 중단된다는 믿을 수 없는 소식. 거기에
이백합, 장미래. 너희들 지금 뭐 하는 짓이야? 같은 소설을 내면 어쩌자는 거야?
소설 공모전에 참가한 두 학생의 작품이 똑같았다는 건데요.
누가 베낀 거야?
백합은 마치 피해자인 척 미래를 바라봅니다. 모든 아이들의 의심이 미래에게 쏠리고 그날 이후 은근히 따돌림을 받던 미래는 본격적으로 괴롭힘을 당하기 시작하는데요. 이젠 집도 학교도 게임 세상도 그녀가 속할 수 있는 곳은 없었죠. 기댈 곳 없는 그녀는 게임 속 친구였던 제이를 찾아가고
일단 하고 싶은 거나 생각해놔.
괴로운 일들 말고 하고 싶은 것부터 찾아보라는 제이.
여기다 하고 싶은 걸 다 적어봐.
자신만의 버킷리스트부터 만들어 보라고 권하죠.
혼자 하기 힘든 거 있으면 내가 도와줄게.
제이를 통해 자신이 원하는 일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 미래는 학교로 향합니다. 어디에도 속할 수 없는 여중생의 외로움과 그녀의 성장 과정을 그린 영화.
여중생A A라는 작품이 너무 재밌는 웹툰이었고.
10대들에게 인생 웹툰으로 통했던 동명의 작품이 원작인데요.
어떤 부분을 선택해서 집중할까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어요.
10대 청소년의 현실 문제를 밀도 있게 그려내고 싶던 감독은
학교 문제, 왕따 문제, 가정폭력 문제, 게임을 하는 아이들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고 누구나 가해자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좀 담아보고 싶어요.
16살 소녀의 복잡하고 여린 내면을 A+ 연기력으로 소화한 배우 김환희 양과 미래의 친구 제이 역으로 엑소 수호에서 현실 수호천사를 연기한 배우 김준면까지 10대들의 이야기를 통해 전 세대에게 공감과 위로를 선사할 작품입니다.
나 뭘 잘못한 걸까? 그냥 나인 게 잘못인 건가?
아무리 노력해봐도 평범한 행복을 누릴 수 없을 것만 같은 미래. 언젠가 소녀에게도 밝은 미래가 찾아올까요?
내 주변엔 다 내 편이 아닌 사람들만 있는데. 넌 내 얘기를 들어주는 유일한 친구였어.